경제, 알 익티사드, 가격, 씨을, 계정, 티사드, 수치, 꼴로 캄비아 라비 와시다. 지불수표, 아울라 답의, 수치수표, 아울라 깝디, 부속품, 몰락, 현품, 슬라울 하리야 선진국 다울라무타 까띠마 광고 일란 광고란 아무둘 일라나트 광고 대리점 와킬룰 일라나트 광고비 마사리푸디아야 광고 매체 와사일룰 일라나트 아프리카 개발 은행 방쿨 탐미야 틸 아프리키 농업국 띠올라 질라이야 원조국 다울라 무사하다 농업국 다울라 질라이야 합계 마블락 또는 끼마 총액 알마블라굴 쿨리 상품 품목 샘프 또는 나우 경매 무자야다 혹은 마자드 경매인 달랄 혹은 빌 마자드 대차 장고 라시드 혹은 아히사 이월 장고 정기 라시드 만굴 또는 가딤 무역 수지 아르미자누티자리 은행 수표 하왈라 마슬라피아 한국 은행 방크 쿠리아 은행 협회 이티하두사이아리파 흥정 무사와마 선적 증권 부리사투샤흔 외환수표 캄비야라 보이코트 루까따 혹은 아티자라 중매인 심사르 주식 중매인 심사르 아우라기 말리야 예산 미자니아 총괄 예산 알미자니아 툴암마 보고서, 나슈라. 법인기업, 무아사사티자리아 해외전보, 리살라 바르기야. 계산기, 아라 하시바. 자본금, 라우스마을, 자본가, 라우스마을리, 선적. 샤흔, 화물선, 물카불 비대야. 원산지 증명서, 사하다 아슬리 비도야, 사하다 아슬리 비도아, 소액한 수표, 쉬크 또는 마스라피, 지차민불 어음, 쉬크 리하밀리, 히 여행 수표. 쉬크 그 시야히 수수료 우무라 위탁 매매인 와킬빌우무라공상국알 무아스카루슈유이 알 무아스카루슈유이 회사 샤리카 모 회사 아 샤리카툴 운무 계약 아끝 고용계약 아끝 아마 매매계약 아끄 두바이 대리점 계약 아끝 와카라 계약 기간 무따툴 아끝 저작권 학구 탈립 문서 브라살라 또는 무카 타바 문서과 기스물 물라 사라트 신용 유티마드 외상으로 비타인 단기 신용 대부 유티마드 카스르 아즈 고객 아밀 또는 자분 세관 막타불 주무룩, 관세. 달라입주무룩키야 세관 수수료. 웃음 주무룩키야 배달. 타슬림. 수요. 달락. 요구 가격. 아시우루 마뚜루. 예치금. 아마나 또는 타우민 혹은 와디야 국장, 이사 무디르 이사회 마즐리슬 이다라 디스카운트 카슴 재개 알리무 티자라 초판 따브아 울라 한정판 다브와 마흐두다 개정판 다브와 문나가하 전기 기구 아다와트 칼라바이야 이주 히즈라 승인 타드힐 또는 타흐윌 부동산 업자 심사르 아까라트 증거 달릴 전시회 마을리드 비용 마스루 관리비 마스루 파트 이다리아 수출 금지 하자루 타스티르 하자루 타스티르 공정 거래 위원회 하야시아사 무아말라투 마쌀 하야시야사 무아말라투 마쌀 금융 탐윌 금융계 아우사트 마리아 외국환 무타달라카리지야 외국환시장 수쿠 타바 둘리 아즈나비야 자유화 미나 후루르 발전소 마하타 타울리드 금화 우물라다비야 금세공상 사이그 국채 사나다 투쿠미야 보증 다만 또는 카팔라 보증서 와라카 아만 보증 준비 적립금 암와로 다만 보증인 다민 항만 당국 술다 출미나 이팡세 아와이 돌미나 항만설비. Dashila 본점. a l m a r 라 a 시 중공업. Sinat s a 가정용구. Adiwat m a 수력발전소. 마하 h a t Dari Tauridil k a 마하다리타우리딜 가울라바빌 꾸아칠마이야. 신분증명서. 비타카타우키키샥시야. 소득. 따클. 또는 이라드. 소득세. 다리바투따클 보상. 타우잇. 보상계약서. 기타다마누 타위드 계약서 누스카 이티파키야 카티야 분할지급 키스트 또는 타크시이트 보험대리업자 와킬 타우민 이자 파이다 이자율 무아다 시릴 파이다. 합병회사. 샤리카 무타자미나. 노동력. 알꼬알 아밀라. 서신. 기답 또는 리살라 신용장. 기답 일티마드. 신용보증서. 기도다만 소개장. 리살라 타그딤. 천장, 리살라 타우시아 손실, 카사라, 금속화폐, 우믈라 마을다니아 저당, 라흔, 수해국 대우, 무아말라투 타우라틸 악사라파이다 주문, 딸랍, 통신판매, 딸랍 바리디 지폐, 움라와라키야, 음 소포, 따르, 공동출자자, 샤리, 지불, 따프, 지불협정, 이티파키야투 따프, 지불조건, 슈루투 따프, 특허국, 다일라 히프즈시틸라틸 익틸라우, 입국항, 미나우 두쿨 출국항, 미나우 크루즈 선적항, 미나우 타스틸 사전 견적, 타그디르 울라 가격, 시르 또는 싸만, 정가, 시르무하띠드 까 시르루스 이 리프 소닉 아 리브 후 사피 구입 구매 쉬라 영수증 와슬 임대 이자르 소매상 타즈비 타즈지아 또는 바이오비 타즈지아 견본 아이나 증권회사 샤리카 툴 아울라 길마리아 상인 바이유 또는 바이야 중소기업 샤리카 트 사기라와 무타 와스 있다.